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6가지 코드를 가지고 8마디 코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그림의 8마디에 나와 있는 코드를 일단 박자 없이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G가 나오고 다음에 D 코드, 다음 E 마이너, 다음 D7, 다음 C 코드, 다음 G 코드, A 마이너, 다음 D7. 자, 이제 첫 번째 박자를 가지고 이 8마디를 연주해 볼 건데요. 첫 번째 박자는 한 마디에 그냥 동그라미 하나, 네 박자짜리가 들어있죠. 그 박자를 가지고 연주를 하게 되면은, 자, 먼저 G를 잡아주시고 한번 칠 때 네 박자가 흘러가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 끝나면 다음 D 코드를 잡아주시고 다음 하나의 D 코드가 나오셔야 돼요. 둘, 셋 같은 방식으로 E 마이너 둘, 셋, 넷, D7 둘, 셋, 넷, C 둘, 셋, 넷, G 둘, 셋, 넷, A 마이너 둘, 셋, 넷, D7 둘, 셋, 넷. 그렇죠. 이게 빨리 바뀌는 게 어려우시면은 이제 G를 치고 다음 D가 바뀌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놔도 돼요. 이런 식으로. 하나, 둘, 미리 준비하고 D 잡을 준비. 둘, 셋, 넷. 둘, 미리 준비하고. 뭐 이런 식으로 연주하셔도 일단 지금 우리는 초보자니까 크게 상관없으세요. 다음에 2번. 2번 박자는 한마디에 이제 동그라미에 짝대기 그어져 있는 두 박자짜리가 두 개가 나와 있죠. 방금 했던 1번 주법이 반으로 쪼개져서 두 번을 쳐준다고 생각하시면은 편하세요. 우선 G를 잡고 두 박자 한번 칠 때 이렇게 하나, 둘 또 한 번 쳐주는 거예요. 다음에 D를 잡아주고 둘, 다음에 E 마이너, 둘, 다음 D7, 다음에 C 잡아주시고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A 마이너, 둘, A 마이너, 둘, D7, 둘, 7, 둘 이렇게 8마디를 2번 박자를 이용해서 연주해 봤고요. 자, 마지막 3번 박자는 한 마디에 이제 두 박자짜리 흰 동그라미에 짝대기 그어져 있는 두 박자짜리 이렇게 한번 하나, 둘 쳐주시고 다음에 검은 점에 짝대기 그어져 있는 한 박자짜리 하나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반 박자짜리 두 개가 있죠. Down, up. 이게 이제 합쳐져서 하나, 둘, 셋, 넷, 넷 이렇게 연주하시면 되세요. 다음에 D를 잡아주시고 하나, 둘, 셋, 넷, E 마이너, 둘, 셋, 넷, G7, 둘, 셋, 넷, C, 둘, 셋, 넷, G, 둘, 셋, 넷, A 마이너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그렇죠. 이렇게 해서 8마디를 1번, 2번, 3번 박자에 맞춰서 오늘 8마디를 총 연습해 보았습니다. 이 오늘 연습한 박자는 뭐 앞으로 나갈 곡들을 연주할 때 도움이 되시니까 자주자주 연습하셔서 코드 변환을 좀 더 빠르게 연습되실 수 있도록 많은 연습 부탁드릴게요.